<laughs> 카메라 지금 다 알아. V O 아까부터 알아.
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내가 고를래. 자.
차 없는, 네가 사주지도 않고 어떻게 차를 골라. 우린 차가 한 개밖에 없는데.
아니, 그 레이스.
그건 레이스지. 자동차가 아니잖아. 말을 똑바로 하세요.
네. <laughs> 아, 나 좀.
기다리세요. 저번 또 눌렀잖아요. 네가 왜 눌러 자꾸?
내가 고를래, 이제.
이제 네가 왜 고르는데요?
내 고르고 싶어.
어? 왜?
고르고 싶어.
그거는 색깔 좀 바꾸지 마요.
이거 처음 같은데? 이거. 아, 이거? 새로운 거 다시.
차가 하나밖에 없잖아요. 이 차로 할 건가요?
아, 이 차도 좋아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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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예. 불사를 딸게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잖아요.
할게. 어? 할게, 알겠어.
출발! 우와!
알겠어. 부스터 할 때 해줄게.
우와!
아, 삼촌. 삼촌 알겠어? <laughs> 삼촌 알겠어? 부스터 하라 할 때 할게.
모르겠는데요?
부스터 하라 할게.
이호!
부스터 하라 할 때 할게. 삼촌이.
오케이. You got it. 한번 눌러줘요.
드리프트. 그래도 따라잡지 못했어. 와, 어떡해.
이거 지름길이 저 위인가봐. 저 위로 갈 거 그랬어. 야, 부스터가 없는 너! 왜 너 누르지도 않, 내가 말도 안 했는데.
헤헤.
그러면서 뭘 내가 한층 누를
조금 남으니까 그렇지. 의야, 의야, 의야.
3등, 2등이 앞에 있네. 3등, 2등.
사슴 있네?
이 자식, 이 자식이. 이 자식이.
이 자식, 오이다. 오이야. 그럴 줄 <laughs>
야, 너 부스터 너 눌러고 안 했는데.
나 그냥 막 할 거야.
뭘 막해, 막 하게 1등 안 할 거야?
할 거야.
근데
따라잡아야지, 어떡해.
야, 우리 지금 벌써 저 앞에 지금 눌러.
이야? 와, 눌러야 될 것 같아.
야, 막 누르면 어떡해.
쟤를 이겨야 돼, 지금.
너 때문에 지금 지름길로 못 가고 지금.
또 없는데 자꾸 누르면.
와우.
우리 지금 5등이야.
지름길 맨 마지막 같아.
왜 너 왜 이렇게 막 눌러?
막 누른다고 했잖아.
너 왜 막 누르면 안 되지? 우리 벌써 없는데 누르면. 예! 아, 조용히 해. 할아버지 잔다.
삼촌이 하자.
너 뭐 하는 거야 지금?
그냥 막 썼어. 안 써도 돼?
이쪽이 지름길인가?
드리프트 조심 질주. 한 개. 와우.
오씨.
오씨, 개빵남!
2등 1등이 저 앞에 있는데.
잡아야지. 빠는 못 잡을 수가 있을까?
이야! 여기서 왼쪽이냐 오른쪽이냐?
1등을 따라가야지.
1등은 뭐야?
여기가 지름길이었어, 저번, 아까. 여기가 지름길이었어.
그래? 근데 1등 애들 다 저쪽으로 갔는데?
아니야, 쟤는 몰라서 그러지.
이게 여기가 지름길 아닌 것 같아. 6등이 여기 있잖아. 여기 지름길이 아니었네. 마지막 세 바퀴째야?
아, 진짜, 진짜 취소. 이게 드리프트지.
마지막 바퀴, 마지막 바퀴. 여기서 뭐?
마지막 번. 오와.
왜 그래, 애지 왜 그래 또 왜 너? 너 왜 그래 또?
<laughs>
애지 너 왜 갑자기 안 하던 짓을 막 하려 그래? 어? 너 1등 저 앞에 1등 하나 남았는데 이제 1등 못 잡으면, 어? 여기다 1등 쳤다 1등.
우리 1승이야!
삼촌이니까 1등이지.
우리가 지금 1승이라고. 1승이야. 이길 수 있어. 우린 지금 이길 수 있단다.
자, 여기 지름길이야.
지름길 아니면 드리프트, 페트로와이, 또,
조금 더 눌러. 1등.
1위야, 1. 1위에서, 1위에서, 1위에서,
야, 그거 막 치면 안 되지.
1위에서, 우리야. 1위에서 안 좋아.
말하면 안 돼. <laughs> 첫 게임으로 다 이겼네.
삼촌이 운전하니까.
오, 이제 이거 다 했다.
여기 생겼네. 게이트 드리프트?
게이트
네, 별 채워야 되네.
하나도 안 했네.
예지가 차를 안 사줘가지고 차가 하나 맨날 이 차밖에 없어.
아, 이것도 좋아. 아, 보조.
예지가 드리프트 1000, 1300 모든 게이트를 드리프트로 통과하라?
아, 이거 뭐.
모든 게이트를? 모든 게이트를 드리프트로 통과하라고? 너 할 줄 모르잖아.
했다.
왜 그래? 갑자기 욕심을 부려. 운전해. 운전 너 우리가 운전할 거야? 나 운전 안 할 거야? 삼촌? 너 혼자 해?
해.
너 혼자 해.
해.
너 혼자 해. 응?
아, 내 눈! 아,
짠짠 눈을 내리고 눈 내리고 눈이 내리고. 뭐야, 파손이야 또.
줘.
뭔 카메라를 알려줘. 그거 9초밖에 안 남았어. 9, 7초, 6초 뒤에 끝나는 거야. 5초, 4초, 3초, 2초. 4위야. 빰빰빰빰빰빰. 삼촌은 1등, 예지는 4등, 삼촌은 1등.
새 레이스?
차가 없지. 응?
<laughs> 이거 새맵인데 나 못 봤어. 응? 예쁘다. <laughs>
출발.
출발은 좋습니다. 아, 내가 할 거다. 내가 할 거다.
너 왜 그래 갑자기?
이건 내가 하고 싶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주디 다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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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 다다다 다다다다.
왜 눌러? 없는데. 너 왜 그래 갑자기? 꼴찌 하고 싶어? 너의 점수는 항상 꼴찌지.
아니야.
삼촌의 점수는 항상 1등인데.
아니야. 이거 맨 밑에 그 노란색은 뭐야? 어?
그래서 오, 이거 언덕 좀 봐. 언덕 봐, 언덕.
왜?
눌러! 눌러! 우와! 오!
다 떨어진 친구.
오! 2등까지 왔어.
오, 우와.
다 파괴시키죠.
1, 야, 으야.
이거 애들 어떻게 따라잡아 이제? 봐봐.
카운트. 6, 5, 4, 3, 2.
아니야, 아직 우리에게 랩이 많이 남았어.
한 바퀴요? 오, 오.
오, 꽉 찼어.
아, 야!
차 도는 거 봤어? 알지?
플래시핀 2개, 3개인데.
삼촌이 돌렸지 뭐. 이 정도 기본 아니겠어?
아,
돌면 뭐가 좋은데?
돌면
돌면 삼촌도 돌아.
한 바퀴 도요?
아, 마지막 바퀴 남았어 우리.
마지막에 내가 꼴등이잖아, 이미.
너 삼촌 지금 1등 하러 가고 있는데 네가 꼴찌라고 하면 어떡해? 어? 예지가 다 망쳤어요 게임을. 예지가 꼴찌했어요. 삼촌은 1등을 향해 가고 있었는데 예지가 지금 키보드를 잡아서 꼴찌하고 있는 겁니다. 여러분들은 꼴찌하는 예지의 운전을 감상하는 겁니다. 이 키보드
아, 안 돼!
또 파손까지 됐네요. 지금 꼴찌를 넘어서 파손까지. 으아!
아, 안 돼!
운전을 하던 건지 지금 위로 올라가야 돼. 오른쪽 언덕길. 엄청 언덕길이야. 이거 봐, 예지야. 이거 봐. 엄청 언덕길. 아주 박았다.
아, 내 눈! 아,
부터 야는가 을지로.
나 동굴에 갇혔어. 나
5, 4, 3, 2,
아, 내 눈! 아,
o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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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ver.
실격.
해줘.